아니 뭐야?
어, 너 안에 있어, 안에 있어, 안에 있어. 너 저번에 나 지뢰 때 밀었겠다, 너. 너 안에 있어. 너 나오면 발 뗄 거야, 너. 너도 오지 마. 발 뗀다, 발 뗀다, 발 뗀다. 나 말했어, 발 뗀다고. 나 말했어.
잠깐만, 다 떨어져봐, 다 떨어져봐. 다 멀리 멀리 떨어져봐.
어? 야, 밀지 마! 밀지 마! 밀!
뭐야 저거. 나 놔두고 가게.
아, 죽을 생각 없어.
아, 나 놔두고 오자.
아, 퓨즈 뺐다.
너 코 뽑으면 얘네 움직이잖아.
잠깐만요, 잠깐만요.
<laughs>
잠깐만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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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얘 지져진다. <laughs> 나 안 했다, 이거.
전적이 시작됐어.
나 안 죽을래, 이제. 나 로빈처럼 살고 싶어라고 외칠래.
오타쿠가 미쳤나.
아, 왜? 아, 궁금했는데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이열. 어?
야, 왜 죽어?
이거 이렇게 이거 맞으면 죽어요.
야, 잠깐만, 이거 내가 진짜 내가 죽이려고 한 게 아니야, 아무.
열.
어? 잠깐만, 개새끼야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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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<laughs> 뭐야 이거? 철거 박스다. 아, 나와 이씨.
어떻게 뭐야, 너?
나 꼈어. 야, 이 개새끼야, 나오라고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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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무 왔어?
<laughs> 미연이 봐봐, 미연이.
어떡해.
으아!
비명 바뀌었어.
야, 저 문은 못 열지?
이 까분다. <laughs> 너 왜 나댄 거야, 미연아? 뭐냐, 그건, 미연아?
부활절 닭이야 얘.
그걸로 거인 죽일 수 있대.
나 할래, 나 할래. 나 가지고 놀래.
아, 이거?
어, 거인이다. 저기 앞에.
내가 해볼게. 어?
<laughs>
뭐 하는 거야?
다시 해봐.
기다려봐, 내가 해볼게. 내가 해볼게. 내가 해볼게. 야, 안 되는데, 씨발? 뭐야, 이거? 야!
<laughs>
야메로!
아, 개웃기네. 아, 나 달걀. 이게 뭔데? 부활절 달걀? 아, 예, 이런 거구나. 미연이 때문에 다 죽은 거잖아, 애초에.
왜 나 때문이야?
미연이가 그 지가 한다고 나대지만 않았어도.
궁금하잖아, 거인. 어? 봐봐야지, 형. 징계 거인 안 봤어?
<laughs> 조져.
조져야지. <laughs> 아, 뒷목에다 던졌어야 됐나?
<laughs> 야, 미연아, 근데 일리 있어. 한 번 더 해보자.
<laughs> 어, 재밌겠다.